지금 이 sound check는 우리의 sound check보다도 여러분들의 sound check를 좀 하는 거거든요. 여러분들 이따가 진짜 소리 많이 지를, 노래 많이 부를 준비 됐어요?
데이터 살짝 보니까
진짜요? 여러분들 약간 첫날에는 원래 약간 적응 시간이잖아요. 약간 둘째 날부터 약간 사운드가 확 커지죠.
아, 적응 시간보다. 아무튼 여러분 방금 근데 대충 느낌 봐봤는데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.
네.
이따가.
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, 오늘.
지성 씨는요?
저도 오늘 너무 기대가 됩니다, 진짜로. 이게 긴장인지 기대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뭔가 그래도 재밌을 것 같아요.
네. 네네네. 좋아요, 좋아요. 제노 씨도 한마디 할까요?
3번 화이팅!
네, 오늘은 아무래도 여러분들도 이 큐시트가 또 처음이기 때문에 오늘은 약간 공부하시고 또 오늘은 아마 함성, 준비된 함성이 아니라 찐 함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멋있는데요?
밖에 비 왔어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맑아요. 아주 맑아요.
여기 물이 있는데?
아, 그거
그거 우리 열정의 비가 내렸나 보네.
네.
열정의 비가 아직도 안 왔어?
천장이 네, 천러 씨는 오늘 기분이 어때요?
저는 일단 너무 기대되고요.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공연 전에 이렇게 같이 또 이렇게 soundcheck 하는 게 되게 신기하면서도 뭔가 미리 보는 느낌이라 이따 더 편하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, 제가. 그래서 이따 제대로 잘 보여줄 수 있게 많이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Oh yeah.
천러 근데 지금 진짜 랩 너무 잘할 것 같아.
하나만 해봐.
보여주세요.
아니야, 아니야.
제노 씨는 기분이 어떠신가요?
뭐야?
아, 제 기분이요? 기분이 지금 상당히 상당히 지금 약간 딱 이렇게 딱 보여주고 나서 나중에 딱 이제 뭔지 알죠?
네.
딱 풀 메이크업 하고 딱 풀 착장 딱 입고.
지금 풀 메이크업 아니에요?
아, 당연히 아니죠.
지금 풀메 아니긴 하지.
지금 베이스만 했고요, 여러분들. 그냥 딱 하고 이제 나중에 이제 쫙 하면 이제 다시 막 뭔 느낌인지 알죠?
그래서 와.
너무 알죠?
뭔 느낌인지
너무 알죠?
여러분 아시겠죠?